게임. 이 세계에는 각종 마물을 쏟아내는 포탈을 닫는 자 프리랜서가 있습니다. 그 중에 또 보스급을 하트 오브 레이지라고 부르는데 그냥 줄여서 포탈이라고 부르겠습니다. 어쨌든 이 제법 큰 포탈을 닫기 위해 프리랜서들이 뭉쳤습니다. 그러나 그들은 처참하게 패배했고 돌아온 것은 프리랜서라는 이름에 걸맞는 실업 위기였습니다. 이제 이 세계는 포탈의 힘을 이용하려는 자와 그걸 막는 자로 나뉘었습니다. 와중에 주인공 부심 부려보겠다고 선빵 쳤지만 결국 처참하게 실패 2년 동안 큰 덕을 쌓아오신 할로 h 와 페이를 다시 만 h a 주인공 패배 후 도망치듯 떠난 주인공이 마음이 들지 What? What? w h a 포탈 파괴 작전에 동참하기로 합니다. a t o 한편 주인공은 실업 위기에서 함께 정을 쌓았던 친구에게 인성을 부립니다. 2년 전 베프들을 만나고 나니 오해를 왕따시키는 일행들. Right. Yeah, that makes sense. 그렇게 포탈로 갈수 있는 유일한 전설 로봇을 발견한 일행들. 그동안 싸운 오빠가 한번에 청산됩니다. 오웬이 뒤통수를 친거죠. 근데 내가 알기로 너 무면허 아니냐 뭐 여러가지 이유가 있었겠지만 어쨌든 인정받지 못하고 다시 돌아온 오웬 그런 불쌍한 오웬은 내팬개치고 그가 가졌던 핵심부품만 가져온 주인공 되시겠습니다. 결국 그 부품을 통해 포탈로 갈수 있는 새로운 로봇을 구성하는데 성공합니다. 그럼 전설로봇 찾겠다고 그렇게 고생한 이유가 뭐야?